사람들은 현금을 게으르다고 말합니다. 나는 그런 말을 하는 사람들이야말로 게으르다고 생각합니다. 세상에는 이상한 신화가 하나 있습니다. 달러는 항상 일해야 한다. 한 푼도 놀게 해선 안 되고 나오는 기회마다 뛰어들어야 하고 복리를 항상 풀가동해야 한다. 사람들이 망하는 방식이 바로 그겁니다. 현금은 게으르지 않습니다. 현금은 인내심 그 자체입니다. 그건 생존을 위한 산소와도 같습니다. 사라지기 전에는 그 가치를 모릅니다. 나는 인생에서 수없이 많은 금융위기를 겪어왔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단순한 진실을 배웠습니다. 유동성이 곧 생명이다. 천구백칠십삼 년 시장은 붕괴했고 아무도 아무것도 사고 싶어 하지 않았습니다. 천구백칠십사 년이 되자 그건 그냥 유혈 사태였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에 천재라 불리던 사람들은 몇 년 지나자 멍청이처럼 보였습니다. 그런데 현금을 쥐고 있던 사람들만은 패닉에 빠지지 않았습니다. 왜냐고요? 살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때 워렌과 내가 왜 주식을 살 수 있었느냐고요? 우리가 똑똑해서가 아닙니다. 모두가 필사적으로 팔고 싶어 할 때 우리는 그들이 갖지 못한 딱 하나, 현금을 갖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현금이 사는 것은 두 가지입니다. 시간과 자유. 다른 사람들이 이성을 잃었을 때 맑은 정신으로 생각할 수 있는 시간, 그리고 재앙의 탈을 쓴 기회가 찾아왔을 때 움직일 수 있는 자유. 대부분의 투자자들은 수익률을 쫓고 이야기를 쫓고 혁신을 쫓습니다. 그러면서 시장에는 과신하는 자를 반드시 겸손하게 만드는 성질이 있다는 사실을 잊고 있습니다. 이천팔 년에도 똑같은 연극이 반복됐습니다. 레버리지는 사람들을 장부상으로는 부자로 만들고 현실에서는 파산시켰습니다. 문제는 지능이 아니었습니다. 현금 쿠션의 부재였습니다. 아무리 똑똑해도 마진콜은 못 버팁니다. 버크셔에서는 우리는 항상 수십억 달러의 현금을 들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그것이 비효율적이라고 말했습니다. 그 말 강세장에서는 맞습니다. 하지만 패닉 속에서는 그게 가장 완벽한 효율이 됩니다. 모두가 자본을 구걸할 때 우리는 수표책을 들고 앉아 있었습니다. 그건 운이 아니라 훈련입니다. 사람들은 훈련을 지루하다고 말합니다. 맞습니다. 지루합니다. 하지만 절망보다는 낫죠. 현금을 들고 있는 건 기회를 놓치는 게 아닙니다. 제대로 된 기회를 기다릴 수 있게 해줍니다. 대부분의 기회는 행동처럼 위장된 덫에 불과합니다. 투자에서는 모든 공에 휘둘리면 안 됩니다. 정중앙으로 들어오는 천천히 눈에 확 보이는 핫한 방의 공을 기다려야 합니다. 그리고 그게 왔을 때 힘껏 휘두르는 겁니다. 하지만 여기 함정이 있습니다. 바빠 보이려고 현금을 다 써버리면 진짜 공이 들어왔을 때 당신은 이미 빈털터리가 되어 있습니다. 대부분의 투자자가 그렇게 삽니다. 과도한 약속, 과도한 레버리지, 과도한 자신감, 한가해 보이는 게 두려워서 계속 삽니다. 그들은 움직임과 진전을 혼동합니다. 시장을 오래 보다 보면 알게 됩니다. 시장을 움직이는 것은 거창한 이론이 아니라 인간의 약점입니다. 탐욕은 가격을 부풀리고 공포는 그 실체를 드러냅니다.
현금은 그 둘로부터 당신을 지켜줍니다. 나는 단기적인 의무를 충당하기 위해 최고의 자산을 팔 수밖에 없었던 사람들을 봐왔습니다. 그건 투자가 아닙니다. 그건 생존입니다. 그리고 생존은 준비를 소홀히 한 자에게 매우 비싼 대가를 요구합니다. 아이러니하게도 붐 속에서 현금을 들고 있는 것은 가장 역발상적인 행동입니다. 바람물은 당신을 비웃고 기회를 놓쳤다고 말합니다. 그러다가 음악이 멈추면 갑자기 의자를 가진 사람은 당신뿐입니다. 사람들은 시장 타이밍은 불가능하다고 말하기를 좋아합니다. 맞는 말입니다. 하지만 시장에 대비하는 것은 충분히 가능합니다. 다음 폭락을 맞출 필요는 없습니다. 단지 그걸 버티기만 하면 됩니다. 모든 폭락의 원인은 다르지만 결과는 항상 같습니다. 과신이 레버리지와 만나고 마지막에 중력이 제 역할을 하는 것. 그래서 나는 현금을 들고 있습니다. 언제가 폭풍인지 알기 때문이 아니라 폭풍은 반드시 온다는 걸 알기 때문입니다. 오지 않을 거라고 믿는다면 당신은 환상 속에 살고 있는 겁니다. 자본주의가 시작된 이래 우리는 호황과 불황을 반복해 왔습니다. 그 시작은 늘 같습니다. 싼 돈, 지나친 낙관, 그리고 이번엔 다르다는 사람들, 그리고 끝도 늘 같습니다. 패닉, 유동성의 동결, 그리고 눈물. 세상은 결코 교훈을 배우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건 준비된 사람들에겐 좋은 소식입니다. 이 게임에서 오래 살아남고 싶다면 당신은 지루함을 전략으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현금은 지루합니다. 하지만 당신이 성급한 사람들보다 더 오래 버틸 수 있다면 그 지루함이 이익으로 바뀝니다. 다음 폭락이 올 때, 그리고 반드시 옵니다. 당신은 다시 똑같은 헤드라인을 보게 될 겁니다. 같은 패닉, 같은 절망, 그리고 그 옆에서 조용히 사고 있는 작은 소수를 보겠죠. 그 사람들은 폭락을 예측한 게 아닙니다. 역사를 존중했을 뿐입니다. 사람들은 나에게 자주 묻습니다. 캘리, 현금을 얼마나 보유해야 합니까? 내 대답은 항상 같습니다. 밤에 편히 잘 수 있을 만큼, 그리고 남들이 움직이지 못할 때 당신은 움직일 수 있을 만큼. 이건 이론이 아닙니다. 경험으로 다듬어진 생존 본능입니다. 이 세상에서는 올인하는 걸 용기라고 부릅니다. 나는 반대로 생각합니다. 올인은 당신을 취약하게 만듭니다. 현금은 수익을 약속하지 않습니다. 현금은 아무것도 하지 않을 선택지를 줍니다. 그 선택지가 바로 가장 큰 가치입니다. 현금이 있으면 시장의 작은 출렁임에 매번 반응할 필요가 없습니다. 당신은 가만히 앉아서 어리석은 이들이 자기 파괴를 할 때까지 기다릴 수 있습니다. 워렌과 나는 우리가 가장 좋아하는 투자 활동은 알게 기다리는 것이라고 농담처럼 말하곤 했습니다. 회의도 드라마도 화려한 전망도 필요 없습니다. 그냥 읽고 그냥 기다립니다. 우리가 게을렀던 것이 아닙니다. 의도적이었던 겁니다. 무엇을 기다리는지 알고 있다면 비활동은 비용이 아닙니다. 평범한 투자자는 심심해서 사고 무서워서 팝니다. 둘 다 시장이 냉정하게 벌주는 바보짓입니다. 천구백칠십 년대에 나는 깨달았습니다. 사람들이 돈을 잃는 건 불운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을 때 가만히 앉아 있는 걸 견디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결과보다 자극을 선호합니다. 움직임을 지능과 혼동합니다. 그래서 나는 적극적으로 움직여라라는 말은 절대 하지 않습니다. 그건 버크셔의 스타일이 아닙니다. 우리는 그저 나중에 돌아보면 단순해서 바보 같아 보이는 기회가 세상이 우리에게 던져질 때까지 가만히 기다립니다. 그리고 그게 대부분의 사람이 놓치는 비밀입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은 매우 적극적인 선택입니다. 현금을 들고 그걸 써버리고 싶은 충동을 버티고 매일 대단한 아이디어가 떠오르는 게 아니라는 걸 인정해야 합니다. 그것에는 힘도 필요하고 겸손도 필요합니다. 사람들은 주식시장을 전쟁터라고 생각합니다. 틀렸습니다. 주식시장은 대기실입니다. 당신이 싸우고 있는 상대는 다른 투자자가 아니라 당신 자신의 조급함입니다. 그래서 성공한 사람이 그렇게 적은 겁니다. 사람들은 모든 것을 바꿀 한 방을 기다리기보다는 오 번 휘둘러서 구 번 삼진당하는 쪽을 선택합니다. 인내는 영웅처럼 보이지 않습니다. 헤드라인에도 오르지 않습니다. 하지만 복리는 조용한 곳에서 일합니다. 세상 사람들이 다음 경기 침체, 다음 금리 인상, 다음 기술 혁명 예측에 열을 올릴 때 그 예측의 대부분은 쓰레기입니다. 아무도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릅니다. 단지 모른다고 말하는 걸 견디지 못할 뿐입니다. 모르겠습니다. 투자에서 가장 똑똑한 말이며 금융에서 가장 정직한 말이고 세상에서 가장 인기 없는 말입니다. 세상은 능력이 아니라 자신감의 보상을 줍니다. 그래서 티비에는 실적도 없는 떠들썩한 인간들이 조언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그들은 행동을 팔고 있습니다. 비활동은 그들의 수수료를 안 만들어 주니까요. 하지만 당신은 엔터테인먼트 산업에 있는 게 아닙니다. 당신은 생존 산업에 있습니다. 그리고 생존에는 합리가 필요합니다. 현금은 다른 사람들이 합리적일 여유가 없을 때 당신에게 그 여유를 줍니다. 모두가 패닉에 빠져 있을 때 당신은 기다릴 수 있습니다. 모두가 기다릴 때 당신은 휘두를 수 있습니다. 그게 진짜 투자 리듬입니다. 끊임없는 질주가 아니라 전략적인 침묵입니다. 사람들은 잊고 있지만 워렌조차도 고평가 구간에서는 수년간 엄청난 현금 더미 위에 앉아 있었던 적이 있습니다. 그가 시장 타이밍을 재고 있었느냐고요. 아니요. 그는 바보가 되기를 거부했을 뿐입니다. 때로는 당신이 할 수 있는 가장 현명한 행동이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걸 할 수 없는 사람이 대부분입니다. 시장은 오만을 벌하고 인내에 보상합니다. 문제는 결국 일하는 시간이 당신의 자아가 견딜 수 있는 시간보다 길 수 있다는 겁니다. 만약 당신이 끊임없는 흥분을 원한다면 라스베이거스로 가십시오. 부자가 되고 싶다면 지루함을 즐기는 법을 배우십시오. 혼란을 보았을 때 당신의 본능은 속도를 올리는 것이 아니라 속도를 줄이는 것이어야 합니다. 현금이 바로 그걸 가능하게 해줍니다. 현금은 일시정지를 허용하고 소음이 지나가도록 내버려 두고 명료함이 나타날 때까지 기다릴 허락을 줍니다. 폭락으로 박살나는 사람들에게는 공통점이 하나 있습니다. 멈출 수 없었다는 것. 그들은 거래를 너무 많이 하고 빚을 너무 많이 지고 자기 자신을 과대평가했습니다. 그리고 물이 빠졌을 때 워렌이 늘 말하던 일이 벌어집니다. 누가 벌거벗고 수영하고 있었는지 알게 된다. 현금은 당신의 수영복입니다. 세상이 갑자기 수영장에 물을 빼버렸을 때 당신을 가려줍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나는 전액 투자 중이야, 올인했어라고 자랑할 때마다 나는 그냥 미소를 짓습니다. 그들은 그걸 대담함이라고 생각합니다. 나는 그걸 취약함이라고 부릅니다. 왜냐고요? 다음에 무엇이 올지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시장에서 살아남는 것은 천재냐 아니냐의 문제가 아닙니다. 버틸 수 있느냐의 문제입니다. 그 버팀은 결국 당신이 입 다물고 가만히 있을 줄 아느냐로 결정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현금을 방패라고 부릅니다. 나는 다르게 봅니다. 현금은 무기입니다. 투기를 위한 무기가 아니라 기회를 위한 무기입니다. 현명한 사람의 손에 있는 현금은 힘이 됩니다. 하지만 감정적인 사람의 손에 있는 현금은 그저 불타기만을 기다리는 종이 조각입니다. 나는 평생 시장을 관찰하면서 한 가지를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시스템 전체가 공포로 덮이는 순간 현금이 왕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 순간엔 가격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유동성이 전부입니다. 현금을 가진 사람이 규칙을 만들고 현금이 없는 사람은 누군가 전화를 받아주기만을 기도해야 합니다. 천구백칠십삼 년 사람들은 주식이 영원히 오를 거라 믿었습니다. 그들은 빚을 내고 쓰레기 같은 자산을 사들이며 스스로가 아주 세련됐다고 착각했습니다. 그리고 경기 침체가 닥쳤고 마진콜이 날아왔고 그들의 세련된 포트폴리오는 헐값에 던져졌습니다. 한편 우리는 그저 조용히 앉아서 현금을 들고 있었을 뿐입니다. 우리가 폭락을 예측했다고요? 아닙니다. 그런 건 아무도 못합니다. 우리는 단지 인간의 어리석음이라는 변수를 존중했을 뿐입니다. 유동성만 확보되어 있으면 미래를 예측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저 버티면 됩니다. 합리적인 사람은 미래가 불확실하다는 사실을 압니다. 무모한 사람은 그 불확실성을 자기 과시의 무대로 사용합니다. 현금은 당신에게 겸손을 가르칩니다. 가장 훌륭한 기업도 나빠질 수 있고 가장 똑똑한 투자자도 한동안 멍청해 보일 수 있다는 사실을요. 그리고 그건 괜찮습니다. 인내하는 한 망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효율성만 추구하면 그건 죽음의 공식입니다. 사람들은 최적화를 사랑합니다. 모든 달러가 일해야 하고 한 푼의 현금도 놀고 있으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현금 더미를 보면 마치 죄책감을 느끼기라도 하는 듯합니다. 하지만 세상이 무너질 때 그 놀고 있던 더미가 모든 것을 구합니다. 현금의 아름다움은 단순합니다. 당신에게 아무것도 요구하지 않는다는 것. 운도 필요 없다. 인플레이션, 몇 몇 년간 잠식할 수 있다. 트위스트, 아무 상관없다. 연준의 변덕, 그저 흘려보내면 된다. 현금은 그저 기회가 올 때까지 조용히 충실하게 기다린다. 그리고 기회가 문을 두드리는 순간 현금은 허락을 구하지 않습니다. 바로 움직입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사람들은 인터넷이 모두를 부자로 만들 거라 믿었습니다. 우리는 어느 기업이 승자가 될지 몰랐습니다. 단 하나만 알고 있었습니다. 광기는 끝난다는 사실. 그래서 기다렸습니다. 붕괴했을 때 우리는 울지 않았습니다. 다시 쇼핑하기 시작했을 뿐입니다. 역사는 반복됩니다. 붐, 도취, 어리석음, 붕괴. 그리고 바닥에서 승리하는 사람은 정상을 정확히 맞힌 사람이 아니라 바닥에서 현금을 가진 사람입니다. 그것은 화려하지도 자극적이지도 않습니다. 하지만 작동합니다. 합리적인 투자자에게 현금은 장전된 총과 같습니다. 남에게 자랑하라고 있는 게 아니라 표적이 정확히 눈앞에 들어왔을 때 그 순간을 위해 존재합니다. 반대로 감정적인 투자자는 현금을 짐으로 느낍니다. 그들은 그것을 들고 있는 걸 못 견딥니다. 마치 주머니에 구멍이 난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래서 묻습니다. 이걸로 뭘 해야 하죠? 답은 간단합니다. 가끔은 아무것도 하지 마라. 가장 똑똑한 행동이 종종 비행동이라는 사실을 사람들은 받아들이기 힘들어합니다. 부자가 되기 위해 뛰어난 지능은 필요하지 않습니다. 필요한 건 단 하나, 바보짓을 하지 않고 오래 남아있는 능력. 현금은 그 능력을 줍니다. 이건 시장 타이밍이 아닙니다. 오즈가 당신 편이 되는 순간까지 살아남는 전략입니다. 그리고 언젠가 그 순간은 반드시 옵니다. 문제는 하나, 그때까지 당신이 파산하지 않고 남아있을 수 있느냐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순간 전에 죽습니다. 너무 많이 벌렸고, 너무 자주 거래했고, 자기 회복력을 과대평가했기 때문입니다. 투자에서 레버리지와 자만심은 쌍둥이 수류탄입니다. 현금은 그 수류탄의 안전핀입니다. 현금이 있으면 광기에서 한 발자국 떨어져 현실로 되돌아올 시간을 벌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합리가 돌아오는 순간 당신은 구걸하는 쪽이 아니라 수표를 쓰는 쪽에 있게 됩니다. 이게 바로 행동이라는 이름의 합리성입니다. 화려한 거래도 복잡한 용어도 필요 없습니다. 그저 기다릴 여유가 있는 사람의 조용한 자신감입니다. 사람들은 이렇게 묻습니다. 칼로리, 인플레이션으로 현금 가치가 줄어드는데 왜 계속 보유하나요? 나는 이렇게 답합니다. 인플레로 일 년에 이 퍼센트 잃는 건 어리석음으로 하루 만에 오십 퍼센트 잃는 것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다. 인플레이션은 돈을 갉아먹습니다. 패닉은 돈을 통째로 삼켜버립니다. 합리적인 사람은 그 차이를 압니다. 남들이 소리 지를 때 현금을 들고 바보처럼 보여도 우린 그걸 선택합니다. 모두가 buy the dip을 외칠 때 우리는 책상에 발 올리고 그 소리가 사라지기를 기다립니다. 소음이 사라지면 가치가 말을 시작합니다. 그 목소리를 들을 수 있는 사람은 빚에 빠져 죽지 않은 사람뿐입니다. 현금은 무기입니다. 하지만 자기 통제력이 있는 사람의 손에 있을 때만 그 무기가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건 그저 나쁜 선택에 낭비되는 탄약일 뿐입니다. 시장은 지능에 보상하지 않습니다. 자기 절제에 보상합니다. 현금은 그 절제의 가장 순수한 형태입니다. 잘 사용하면 세상의 혼돈은 당신의 기회가 됩니다. 외부 사람들은 종종 이렇게 말합니다. 캘리, 폭락을 어떻게 그렇게 침착하게 볼 수 있었습니까? 나는 그 질문을 들을 때마다 속으로 이렇게 생각합니다. 당신은 폭락의 본질을 전혀 모르는군. 폭락은 적이 아닙니다. 당신이 겁먹었다고 해서 그게 무슨 괴물이 되어 달려드는 건 아닙니다. 폭락은 그저 가격이 현실로 돌아오는 과정입니다. 문제는 폭락이 아니라 당신이 폭락을 바라보는 방식입니다. 당신이 패닉을 느끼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당신이 레버리지를 썼기 때문입니다. 아니면 당신의 포트폴리오가 당신의 성격보다 훨씬 공격적이기 때문입니다. 나는 평생 이런 사람들을 봐왔습니다. 자신은 냉정한 투자자라고 말하지만 자산이 십 퍼센트만 빠져도 심장이 터질 것 같아야 하는 사람들. 그들에게 나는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은 투자한 게 아닙니다. 그건 단순한 도박이었어요. 폭락은 투자자의 실체를 드러냅니다. 강세장에서야 누구든 똑똑해 보일 수 있습니다. 대세 상승은 바보도 천재처럼 보이게 만드는 힘이 있으니까요. 하지만 시끄러운 음악이 멈추고 조명이 꺼지는 순간 당신이 진짜 어떤 사람인지 드러납니다. 천구백칠십사 년 나는 그걸 똑똑히 봤습니다. 사람들은 시장이 자신들을 죽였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진실은 그 반대였습니다. 시장은 그들을 죽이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스스로를 죽였습니다. 불필요한 거래, 과도한 레버리지, 조급함, 그리고 무엇보다 자기 자신에 대한 환상. 현금은 이 환상을 찢어줍니다. 현금이 있으면 당신은 스스로에게 정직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나는 진짜로 이 위험을 감당할 수 있는가? 이 변동성을 견딜 수 있는가? 지금의 내 확신은 내 지식에서 온 것인가? 아니면 남 따라한 것인가? 현금은 그런 질문에 당신이 답하도록 만듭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 답을 피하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현금을 싫어합니다. 현금은 거울이니까요. 당신의 덜컹거리는 감정과 과장된 확신을 그대로 보여주는 거울. 나는 만인 투자자가 자신의 정체성을 포트폴리오에 의존한다는 걸 봐왔습니다. 그래서 가격이 떨어지면 그건 자산의 하락이 아니라 자기 정체성의 붕괴처럼 느껴지는 겁니다. 자존감이 계좌장에 묶여 있다면 그 사람은 이미 진 게임을 하고 있는 겁니다. 워렌과 내가 오래 살아남은 이유는 간단합니다. 우리는 자아를 시장에 절대 맡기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시장에서 얻는 건 돈이지 정체성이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는 폭락을 볼 때 자기 자신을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가격이 내려가는 걸 봤을 뿐입니다. 그리고 머릿속에서는 한 가지 질문만 했습니다. 좋은 사업이 바보 같은 가격에 팔리고 있는가? 그 질문에 예라고 답할 수 있다면 그 혼란 속에서도 우리는 냉정하게 움직였습니다. 패닉 속의 기회는 잔인할 만큼 명확합니다. 다만 그것을 보려면 두려움 대신 유동성이 필요할 뿐입니다. 현금이 없다면 아무리 기가 막힌 기회가 와도 당신은 구경꾼일 뿐입니다. 하지만 현금이 있다면 세상의 혼란은 당신의 기회가 됩니다. 이천팔 년에도 그랬습니다. 나는 대형 은행 쇼들이 워렌에게 전화를 걸어 우리는 오늘 밤 버틸 수 없다고 말하던 그 순간을 기억합니다. 이게 뭘 의미할까요? 지능이 부족해서 그럴 리가요. 그 사람들은 누구보다 똑똑했습니다. 하지만 유동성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유동성이 없는 천재는 그저 패닉 속의 평범한 사람일 뿐입니다. 나는 평생 확신하게 된 게 있습니다. 현금이 없으면 지혜는 발휘될 기회를 얻지 못한다. 당신이 아무리 똑똑해도 어리석음으로 가득 찬 시기에는 현금이 당신의 유일한 방패가 됩니다. 그리고 그 방패를 지니고 있으면 폭락은 적이 아니라 할인 코너처럼 보이기 시작합니다. 할인 코너는 모두가 좋아합니다. 단 하나 제외하고요. 투자자도. 왜냐고요? 그들은 공포에 중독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숫자가 떨어질 때마다 그건 기회가 아니라 죽음처럼 보입니다. 그들이 현명하지 않아서가 아닙니다. 현금이 없기 때문입니다. 패닉 중에 공포를 이기려면 심리학 책이나 명상이 아니라 현금이 필요합니다. 현금은 당신의 이성을 세상에 대한 두려움으로부터 안전하게 지켜주는 쿠션입니다. 시장 전체가 어둡고 거대한 폭풍처럼 느껴질 때 현금은 조용히 이렇게 말합니다. 걱정 마라. 너는 서두르지 않아도 된다. 그리고 여기 대부분의 투자자가 절대 이해하지 못하는 핵심 진실이 있습니다. 강세장에서의 현금 보유는 패자처럼 보이지만 약세장에서의 현금 보유는 왕처럼 보입니다. 강세장에서의 현금은 무능처럼 보이지만 약세장에서의 현금은 권력처럼 보입니다. 그건 관점의 차이가 아니라 생존자의 전략입니다. 사람들은 항상 묻습니다. 칼리, 언제가 바닥입니까? 그리고 나는 늘 말합니다. 나는 모릅니다. 하지만 나는 더 중요한 건 한키텀 걸 알고 있습니다. 바닥이 와도 대부분의 사람은 그때 현금이 없다는 사실, 그래서 기회를 보지 못하고 보더라도 잡지 못하며 잡더라도 유지하지 못합니다. 현금은 단 하나를 확실히 해줍니다. 바닥이 왔을 때 당신이 아직 남아있다는 것. 그락 그 사실 하나만으로도 남들은 절대로 누리지 못하는 엄청난 힘을 갖게 됩니다. 현금은 당신을 시장 사이클의 희생자가 아니라 사이클의 주인으로 만듭니다. 그건 지능이 아니라 기질입니다. 기질이 바로 부의 근원입니다. 현금은 그 기질을 보호하는 방패이자 기회를 실행하는 칼입니다. 폭락이 올 때 대부분의 사람은 도망가지만 현금을 가진 사람은 조용히 걸어 들어갑니다. 세상은 그걸 용기라고 부릅니다. 나는 그걸 준비된 사람의 평온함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그 평온함이야말로 강세장보다, 기술보다, 아이큐보다 훨씬 강력한 무기입니다. 사람들은 스스로를 시험한다고 생각합니다. 나는 다르게 봅니다. 시장은 늘 당신을 시험하고 있습니다. 당신이 인정하든 말든 상관없이요. 당신이 진짜 어떤 투자자인지는 포트폴리오가 오십 퍼센트 떨어졌을 때 드러납니다. 그제서야 당신은 알게 됩니다. 지금까지의 자신감이 지식이었는지 아니면 단순한 상승장의 선물에 불과했는지. 강세장은 누구에게나 친절합니다. 기술이 있으나 없으나, 짐작으로 사나 분석으로 사나, 상승장은 모두를 천재로 만들어줍니다. 하지만 시장이 침묵하고 가격이 주저앉고 세상이 한순간에 뒤집히는 날, 그때 나타나는 건 당신의 아이큐가 아니라 당신의 기질입니다. 나는 수없이 목격했습니다. 폭락이 사람을 죽이는 게 아닙니다. 폭락에 대한 그들의 반응이 죽이는 겁니다. 천구백칠십사 년에 수많은 투자자가 파산한 이유는 주가가 하락해서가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참을 수 없어서 스스로 던졌습니다. 나는 늘 말합니다. 강한 멘탈은 시장에서 만들어지지 않는다. 시장이 멱살을 잡을 때 당신이 스스로를 다스릴 수 있는가로 결정된다. 패닉 중에는 사람들이 통제를 되찾기 위해 잘못된 행동을 합니다. 원래 변동성을 견디지 못하는 사람이 갑자기 합리적으로 변할 수 있다고 믿는 건 어리석은 환상입니다. 이때 현금이 필요합니다. 부자가 되기 위해서가 아니라 평정을 유지하기 위해서. 현금이 없으면 당신은 시장의 인질이 됩니다. 현금이 있으면 당신은 시장의 관찰자가 됩니다. 이 차이는 살아남느냐 아니면 죽느냐의 차이입니다. 사람들은 현금은 수익을 못 준다고 말합니다. 맞는 말입니다. 하지만 나는 이렇게 답합니다. 현금은 후회를 줄인다. 후회가 줄어들면 당신은 덜 흔들리고, 덜 흔들리면 당신은 더 오래 살아남습니다. 그리고 오래 살아남는 사람이 결국 승자가 됩니다. 시장 전체가 흔들릴 때 사람들은 상상할 수 없는 공포를 마주합니다. 뉴스는 낙담을 쏟아내고 보고서에는 붉은 글씨만 가득하고 월스트리트는 집단 히스테리에 빠집니다. 이때 나오는 행동이 중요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반사적으로 움직입니다. 손실을 피하려고, 그냥의 감정을 지키려고, 뭔가 통제하는 척이라도 하려고 무언가를 합니다. 하지만 현명한 사람은 다르게 행동합니다. 그들은 움직이지 않습니다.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움직입니다. 속도는 생존의 도구가 아닙니다. 속도는 패닉의 부산물입니다. 생존의 도구는 명료함입니다. 명료함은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 시간은 현금이 있을 때만 얻을 수 있습니다. 강세장에서는 모두가 공격적이 됩니다. 그들은 장밋빛 전망을 믿고 뉴스에 환호하고 놓치기 싫다는 감정에 지배됩니다. 그러나 강세장에서 공격성은 당신의 기회를 늘리지 않습니다. 당신의 취루어싱을 늘립니다. 나는 평생 수많은 투자자들이 레버리지를 자랑하는 걸 보았습니다.
그건 마치 마당에서 발견한 폭죽을 들고 불 붙이기 전에 웃고 있는 아이들과 같습니다. 결말은 뻔합니다. 다음 사이클에서 그들은 다시는 웃지 않습니다. 사람들은 늘 이야기합니다. 칼리, 폭락을 예측할 수 있습니까? 나는 항상 답합니다. 아니요. 하지만 몇 가지는 알고 있습니다. 탐욕은 반복된다. 망각은 반복된다. 어리석음은 반복된다. 그리고 그 세 가지는 언젠가 반드시 시장 전체를 뒤흔듭니다. 내가 시장에서 배운 가장 비싼 교훈은 이것입니다. 대부분의 사람은 살아남기보다 맞추고 싶어 합니다. 시장 방향을 맞추고 싶어 하고 바닥을 맞추고 싶어 하고 천장을 맞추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맞추려 하면 할수록 당신은 시장이 아니라 당신 자신의 감정에 지배됩니다. 감정은 나침반이 아닙니다. 감정은 폭풍입니다. 그 폭풍 속에서 당신이 붙잡을 수 있는 것은 단 하나, 현금입니다. 강세장은 당신에게 과대평가된 자신감을 줍니다. 약세장은 당신에게 과대평가된 두려움을 줍니다. 현금은 이 두 가지를 모두 중화합니다. 현금이 있으면 당신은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나는 움직이지 않아도 된다. 상승을 따라갈 필요가 없다. 지금은 내 차례가 아니다. 그리고 폭락이 시작되면 현금은 다른 목소리로 말합니다. 지금이 바로 네 차례다. 공포가 가격을 훼손하는 순간은 합리적 인간이 무대에 오를 차례다. 앞으로 십 년의 기회를 이 몇 주가 결정한다. 현금은 시장 사이클의 주인공이 되기 위해 당신에게 필요한 단 하나의 타이밍을 줍니다. 나는 오래전부터 말했습니다. 진짜 기회는 조용히 오지 않는다. 폭풍처럼 온다. 그리고 사람들이 공포에 휩싸여 팔고 버리고 도망칠 때 그 폭풍 속에서 나는 늘 같은 것을 보았습니다. 할인된 위대함, 그리고 프리미엄보다 훨씬 싸게 팔리는 내재가치. 그것이 평생 시장이 준 선물입니다. 그리고 그 선물을 받을 자격은 단 하나의 조건으로 정해집니다. 당신이 살아남았는가. 현금은 당신이 그 문 앞에 서 있을 수 있게 해주는 티켓입니다. 그래서 나는 말합니다. 폭락은 당신을 부자로 만들지 않습니다. 폭락은 단지 누가 부자가 될 자격이 있는지를 드러낼 뿐입니다. 폭락은 잔인하지만 정직합니다. 탐욕을 파괴하고 오만을 벌하고 준비된 사람을 보상합니다. 폭락은 자기만의 원칙을 가진 자에게 가장 큰 배당금을 줍니다. 그 배당금은 가격 상승이 아니라 기회 그 자체입니다. 그리고 기회는 대부분의 사람에게 보이지도 들리지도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패닉에 빠져 있기 때문입니다. 현금은 패닉의 대체제입니다. 당신이 패닉이 아닌 합리적인 인간으로 살 수 있도록 해주는 희귀한 산소입니다. 만약 당신이 시장을 예측하려고 애쓰지 않고도 부자가 되는 길을 찾고 있다면 나는 언제나 같은 조언을 합니다. 현금을 보유하라. 시장 타이밍을 맞추기 위해서가 아니라 시장이 미쳐 날뛸 때 당신의 뇌가 미치지 않도록 지켜주기 위해서. 현금은 당신의 안전지대이며 당신의 생존 장치이며 당신의 선택권입니다. 그리고 선택권이야말로 자본주의에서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나는 내 인생을 통해 배웠습니다. 현금은 단순한 자산이 아니다. 그것은 성격이다. 세상이 미쳐 돌아갈 때 당신이 어떤 사람인지 현금이 보여준다. 좋은 시절에는 누구나 웃습니다. 하지만 나쁜 시절에는 현금이 있는 사람만 웃음을 유지합니다. 현금은 인플레이션보다 느리게 당신을 좀먹을지 몰라도 공포만큼 빠르게 당신을 죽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나는 말합니다. 항상 현금을 보유하라. 부자가 되기 위해서가 아니라 부자가 될 기회를 놓치지 않기 위해서. 시장은 항상 조급한 자의 돈을 인내심 있는 자에게 옮겨놓습니다. 오직 한 가지 질문이 남습니다. 당신은 어느 쪽입니까?